갑작스럽게 나타나 단 몇 분 만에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는 뇌졸중. 그래서 조기 관리가 더 중요한데요. 식습관만 바꿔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쏙쏙건강 좋아요 부탁드려요. 1. 잎채소. 시금치, 케일, 루꼴라엔 질산염이 풍부해 혈관 확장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해 혈압을 낮출 수 있어요. 2. 호두. 식물성 오메가3 가득. LDL 콜레스테롤 낮춰 혈관 막힘을 예방해요. 3. 연어고등어. EPA, DHA가 혈전 형성 억제. 비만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4. 무가당 요거트. 칼슘, 칼륨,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 혈압 조절과 혈중 지질 수치를 개선할 수 있어요. 5. 귀리. 베타글루칸 식이섬유로 혈관 청소와 혈당 수치 안정화에 도움을 줘요. 뇌졸중, 남 얘기 아닙니다. 지금 식탁부터 바꿔보시는 건 어떠세요?